안녕하세요, 가수지망생입니다. 오늘 제가 기쁜 소식이 있는데 쪼마에서 택배가 왔어요. 쪼마 택배를 한번 보여드리자면 지금 풀러놨거든요. 지금 진짜 풀르다가 시간 다 가가지고 일단 이거는 커팅매트 보라색인데 이거 되게 제가 갖고 싶은 아이템이고 되게 탄탄하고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진짜 후기 겸 오늘은 후기 겸 한 것들 보여드리는 건데요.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이거 진짜 감사하고요. 얘는 제가 살짝 천점이에요. 천점. 양 이용도 되고 이거는 매일 천점을 거의 매일 천점을 썼기 때문에 근데 되게 이쁜 것 같아요. 진짜 <laughs> 제가 갖고 싶었던 아이 아크릴 물감. 왜 안 따져? 네, 이렇게 생겼고요. 너무 꽉 차있고 너무 예쁘고 장점이 싸요. 되게. 네, 싼 편이에요. 너무 좋아요. 너무 좋아. 근데 생각보다는 작네요. 제 생각보다는. 얘는 이거 파스텔인데 제가 파스텔 때문에 맨날 그걸 못 만들었어요. 그 뭐냐. 어쨌든 못 만들었어요. 근데 와서 너무 핫케이크를 만들 수 있어서 너무 좋고요. 너무 예쁘게 잘 색칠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얘는 플라스틱 밀대예요. 제가 밀대가 없어가지고 맨날 풀 막 그런 걸로 했는데 이제 밀대를 쓸 수 있겠네요. 너무 좋습니다. 이번엔 오조도구! 오조도구 샀어요. 되게 많이 있죠? 이거 오조도구가 아닌데? 더 많은데? 어쨌든 오조도구 샀고요. 밑에도 이렇게 있고 위에도 이렇게 있고 너무 예쁜 것 같습니다. 잘 받았습니다. 이거는 레진입니다. 주제 경화제 있고요. 숟가락하고 이런 것들 주셨네요. 이런 도구. 너무 감사하고요. 잘 받았습니다. 이거는 제가 눈가루를 산 건데 되게 예쁜 것 같아요. 설빙 만들기 좋습니다. 잘 받았습니다. 많이 남았어, 아직도. 어? 잠깐만. 주제 경화제가 또 있는데요?
뭐야 이거? 잘못 온 것 같은데. 저도 아직은 제가 두 개 시켰나? 두 개 시켰을 수도 있어요. 이거는 제가 시킨 그릇들이에요. 이렇게 됐고요. 굉장히 이쁜 그릇 감사합니다. 이건 제가 시킨 원형틀과 이 도시락통, 초점이 안 잡혀. 네, 도시락통과 원형틀 잘 받았습니다. 이게 중 사이즈고요. 중 사이즈 딱 제 스타일이네요. 이거는 덤인가봐요, 덤. 그릇하고 사탕하고 주셨네요. 감사합니다. 굉장히 많아요. 이제 두 개 남았네요, 두 개. 이거는 생크림 몰드인데요. 진짜 제가 갖고 싶었던 아이라 너무 예쁘게 잘 나오는 것 같아요. 이거는 단면도예요. 200원으로 싸게 주고 샀고요. 되게 전 갖고 싶었던 진짜 얘는 진짜 칼 있어도 갖고 싶었던 아이템이라 너무 감사합니다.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. 안녕. 오조도구 너무 예뻤어. 다 감사합니다. 안녕. 제가 알고 보니까 실수로 레진을 두 개 사버렸어요. 레진을 두 개 사버렸는데 반품시켜야겠어요. 하나는 제가 쓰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진짜 안녕.